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너무나 바쁘다 보니까 이제 찾아뵙습니다. 올해 소띠, 작년에 소띠, 그 전년들의 소띠들 그런 대로 그냥 그락저락 잘 지내오셨는데요. 올해 소띠도 그락저락 넘어가는 해운년입니다. 다섯 살, 열일곱, 스물아홉, 마흔하나, 오십삼 세, 육십오 세, 칠십칠 세. 그락저락 괜찮아요. 그냥 잘 가는, 말하자면 큰 골격 없이 그냥 지나가지만, 그래도 어, 소띠가 올해 손재가 조금 비쳐요. 손재가 조금 비쳐서 만약에 어디 이사를 가고 또 내가 장사를 한다고 하면 잘 보고 방향이라든지 뭐 이런 걸 잘 보고 선택을 하셔야 될 거예요. 왜냐하면 손재가 들어왔을 때는 나도 모르게 그런 일이 벌어져서 손해를 봅니다. 그리고 영업을 해도 내 눈에는 되게 좋게 보여서 그곳에서 장사를 열었는데 이상하게도 안 돼서 손해를 보는 그런 일이 벌어지곤 해요. 그래서 올해는 그런 손재수가 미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, 그리고 사고수도 조금 있어서 그것만 조심하시면 그냥 평탄하게 가실 것 같아요. 우직하게 일하시는 우리 소띠들이잖아요. 올해 열일곱 살은 또 조금 많이 조심해야 될 것 같고, 특히 여성 열일곱 살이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부모님이 계시다면 잘 얘기해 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이동수도 있거든요. 근데 그리 나쁜 이동수는 아니에요. 어, 그냥 평타의 이동수다. 소띠도 올해 잘 이사를 한다든지 어디 더 투자를 한다든지 그러면 잘 하시기 바라고요. 이십구 세는 남자나 남자는 여자를 조심해야 되고 여자는 남자를 조심해야 된다라고 나와요. 손재가 있다 보니까 별거 아니게 내가 그런 상대를 만났을 때 손해볼 일이 생기니까 뭐 돈을 빌려달라든지 아니면 좀 뭘 해달라든지 하면 그냥 만약에 선물을 큰 걸 원하면 좀 조그만한 걸 해주고, 그래서 올해는 손재수를 피해가야 된다는 거를 내 머릿속에 새겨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는 손재가 들어있습니다. 조심하시고요. 소띠들 우직하게 잘하고 있으니까 중간중간에 또 좋은 소식으로 전해드릴 테니까요. 을사년 해오년 화이팅 하시고요. 다시 만나요.